많이 컸네.
응.
한치 줄게. 여기 작은 데다 줄게. 일로와, 일로와.
야, 너 또 본다, 야. 올 때마다 여기 있노, 얘는.
많이 컸구나.
응, 다른 냥이들은 없는데. <laughs> 이거 난리다, 난리. <laughs> 야, 야.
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자, 천천히.
내 발에 피부병 있어요.
어, 응, 응.
내가 어제 그 댓글을 봐서 병원에 못 갔는데, 병원에서 약이라도 주려고.
그래야 되겠네.
예.
피부병에 걸렸어.
그리고 나도 병 걸린 거 있어요.
응?
나 향수병 걸렸어.
왜, 향수?
돈에 대한 향수를 느끼면서.
응?
용돈에 향수병 걸렸어. 이 정도 얘기하면 좀 주라. <laughs>
안 준 게 뭐가 있는데, 이 아저씨가 진짜
사랑해요, 여보. <laughs> 깨갱, 깨갱.
큰 소리를 내야 돼.
아이, 큰 소리로 마음으로 내면 되지. 많이 먹어라. 엄마 이름 무슨 사람이다.
욕을 못 하겠네, 진짜.
<laughs> 맞다, 당신 욕쟁이죠. 아.
참말로, 참말로.
이미지 생각해서 욕을 참고 계시는 건가요? <laughs> 이미지 뭐 있다고.
당연하죠.
<laughs>
사료는 나중에 여기 좀 놔두고 갈까요?
네, 그쵸.
이네밴드 뿌려놓고.
그렇죠. 이제 뭐 척척 박사시군요. 길냥이 박사시네. 대단하신데요.
왜 또 갑자기 칭찬이야?
아, 여보, I love you. <laughs> 반사.
반사.
무릎 깜빡 잊고 못 들고 와서 오면서 샀어요.
네, 옹달샘 또 왔어요.
옹달샘.
옹달샘.
깊은 산속 옹달샘.
<laughs>
누가 와서 먹나요? 고양이. <laughs> 예.
옹달샘 물을 떠왔습니다.
친구들 다 어디 갔어? 야옹아. 친구들 다 어디 갔을까?
이봐요, 이게 다 딱지를 떼고 버려야 되는 거야, 재활용을.
예. 근데 다 먹었어요, 그거.
진짜?
예. 전에 시골 길냥이처럼 잘 먹네요.
와.
다 먹었다. 우와, 우리 아가야 잘 먹네.
잘했어, 잘했어.
잘 먹는다.
자, 물 좀 마시게.
물 좀 마시 개. 물 좀 마시 고양이.
자, <laughs> 그 개자는요, 아이고요. 물 좀 마시게는요, 어이예요.
쉿! 닥치시오. 내 마음이야. <laughs>
지만 말하려고.
그래도 오늘 만나봐서 다행이다. 넌 어떻게 올 때마다 이렇게 있지?
자요, 자요.
맛이 없지, 그거는.
여기도 캣맘께서 주시는데,
응. 여기 주말엔 5시 와요.
예, 고양이 숫자도 많고 이러니까 이 사료가 금방금방 비네요.
응.
올 때마다 없어요. 아무라.
얘야, 이거 섞어줄 거야.
그 위에만 섞어놔.
<laughs> 이 녀석.
<laughs> 어휴, 배 많이 고팠다, 얘는.
너도 좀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아. 몸 보니까. 섞어줘야겠다.
너도 잘 먹는다. 많이 먹어라.
얘가 지금 어찌할 바를 모른다. 내가 <laughs>
<laughs>
이게 아닌데 이러면.
전에 있던 그 친구는 또 안 보이네요.
걔네들은 시간 맞춰서 오는 거 아닌가요?
캣맘 오실 때, 그죠?
응.
우리가 오는 시간이 캣맘 오는 시간이랑 달라가지고요. 어이구, 잘 먹는다.
먹어?
잘 먹어요.
섞어주니까 잘 먹는구나.
그렇구나. 말말 묵게.
거의.
어이, 망망! 여기가 몇 마리라고 했어요, 애들이?
여기 원래 주고 오는 애들이 6마리 되는데, 그 참치 줄 때요, 여기를 탕탕 치면 그 소리를 듣고 멀리서도 온대.
그럼 이 사료 가지고 부족할 예. 예. 똑똑하네요.
응.
당신보다 낫다.
그러니까 이 주변에 여러 마리가 있대. 근데 실제적으로 캣맘은 그분만 있는 거야.
참 고양이들이 당신보다 더 똑똑하고, 대단한데요. <laughs>
입을 줄 때려야 돼. 입에다 빨대를 끼워 넣고 해야 돼. <laughs>
용용 두 번 하면 안 돼요.
왜?
죽을 수가 있어요. 용용 죽겠지.
영. <laughs> 어휴, 아재 개그 진짜.
<laughs> 아재 개그.
여기는 큰 푸대로 가져와서 줘야 돼.
예, 여러 마리가 있고요.
여기 놔두면 또 지네들끼리 알거든.
예. 여기는 공원이라서 개미가 끓을 수는 있거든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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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개미약을 다음에 올 때 놓는 방법 봤으니까요.
응.
놔주고 여기 사악한 엄마 영 접근 금지 이런 것도 약 같은 거 뿌려놓고 그러면 될 거예요.
약? 그 약이 뭔데요?
그러게, 엄마 접근 못하게 하려면 내가 있어야 되나? <laughs>
입만 나불나불하지 머리 생각을 안 하죠?
머리는 여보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.
왜요?
헤딩할 때 쓰는 거예요.
아, 맞아요.
예, 박치기 할 때 쓰는 거죠. 내가 이래 똑똑하다.
근거 없네. 그냥 한번 듣고 그냥 흘리면 되는 거죠.
하루 이틀인가 뭐지. <laughs> 잘 먹는다, 그래도.
그래, 잘 먹네, 진짜.
전에 발에 이쪽 발이니까 피부병 있던 게 왼발 맞을 텐데요.
응. 길냥이들이 잘 생기나 보네.
길냥이들이 잘 안 생긴다고 적어두셨는데.
아,
예. 일단 당신 또 여름이 가을이한테 옮길 수가 있으니까, 아니, 집에 가자마자 세탁기에 들어가서 한 바퀴 내 돌려줄게요.
응, 손 씻어야지. 돌을까요?
예. 여보, 그동안 즐거웠습니다.
응.
세탁기에 빙빙빙.
자기는 집까지 들어올 게 없어. 문 밖에서 말랑 벗겨가지고 소독을 시켜야 되겠어요.
<laughs>
<laughs> 입던 옷은 저 이제 다 버리고, <laughs> 머리는 다 밀고,
소각이요? 예. 아이, 무서운 부부야, 씨.
깨끗하게.
<laughs>
<laughs>
예, 여기 공원이다 보니까 차도 애법 지나가고 사람도 많고.
응. 그리고 얘가 배가 불러서 그래. <laughs>
당신 불렀어요?
뭘 많이 먹어서 그래, 지금.
아, 배가 불러서.
아, 배가 불러서. 이제 듣기도 안 되죠?
당신이 말하기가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 내 말은 다 알아들어.
여보, 나 그 학창시절에 듣기 평가 있잖아. 영어 듣기 평가 이런 거 엄청 잘했어요.
응. 잘했어요?
100점 만점에 무려 10점이나 먹었는데.
어, 잘했네?
그럼 잘한 거지.
응.
그 정도면 성공한 거지.
응. 그거를 그냥 똑같은 답만 써도 25% 맞는데 자기는 그걸 비켜갔다는 거잖아.
당신이 내 말 뜻을 정확히 알았군요. <laughs>
와, 기술이다, 기술.
여보, 내가 진짜 정말 노력을 하면 100점 만점에 5점도 못하는 진짜 이런 기염을 토하고 있다니까요.
응. 음, 그래서 별명이 그거였구나.
나 보통 사람 아니에요. 뭐.
멍.
뭐?
<laughs> 사이코였어요?
아닌데쇼? 아니, 더 이상 말하지 마요. 국가기밀이에요. <laughs>
국가기밀 아닌데. <laughs> 무슨 국정원도 아니고.
천기누설이다, 씨. <laughs> 우리 급식소 한번 볼까? 아이고, 우리 초코망께서 주신 급식소. 잘 있습니다.
얘 다 먹었나봐. 안쪽으로 옮길게요.
예. 이거를 깊숙이 넣어주겠습니다. 물이랑, 사료랑. 어? 여보, 이 안에 벌레들도 다니는데요.
왜요? 어, 진짜?
예.
어떻게 해야 돼?
어떻게 하긴, 당신이 벌레를 지키고 있어요, 여기서. 24시간 감시체제로. 잠도 자지 말고, 먹는 것도 먹지 말고, 뭐, 이 모든 걸 해제하려면 용돈 5만원 주고, 화이팅!
어, 그럴까? 어. 응. 5만 줄 테니까 자기 지킬래요?
고민하고 있던데, 지금. <laughs> 어떻게 하지? <laughs> 많이 무서워. 아이고, 이쁘라. <laughs> 아이고, 얘도 참 안타깝지만 아마 유기됐을 가능성이 높아요.
응. 그런 것 같아, 보니까.
예.
키우다가.
그렇겠죠. 이렇게 사람,
애기 때 데려갔다가 놔둔 것 같아, 보니까.
예. 그럴 수도 있죠.
애기 때는 다들 귀여워서 잘 키우잖아.
그렇죠.
근데 좀 크면은 막 뛰어다니고 이러니까 힘든 거야.
예. 고양이는 또 금방 커버리니까.
응.
그죠?
안 그러면 저렇게 와닿질 않거든, 애가.
엄마도 이래 밖에 버리면 적응 잘할까?
응.
언제 버릴까?
응, 맘대로.
언제로?
나 밥 안 하고 싶어.
<laughs> 여보 걱정하지 말아요. 꼭 유기시켜 줄게요.
알겠어요.
<laughs> 유기는 할 땐 하더라도 5만원 좀 주고.
줄게요.
<laughs> 우와.
좀 감동해줘요.
<laughs> 여보, 여보, 만세, 만세.
나 지금 나가고 싶어.
<laughs>
안녕.
우리 갈게. 오늘 왜 애기 안 보여줘? 우리 바빠, 오늘. 그죠? 아이고, 따라온다, 따라온다. 우와, 따라온다. 이야, 이거 따라온다. <laughs> 다음 또 보자. 안녕. 거기 밥 있어. 밥 먹어. 간다.